나를 사랑하시는 주님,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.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말씀. 하나님 아버지, 모든 것이 얼어버릴 것 같은 이 아침에 주님을 찬양합니다. 내가 주님을 찬양하는 것을 주님께서 아십니다. 늘 말로만 사랑한다고 하는 것 같아 죄송하지만 그럼에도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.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하루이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, 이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게 하소서. 그 마음으로 나도 세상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게 하소서. 나쁜 생각이 들 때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소서. 말씀이 나의 힘이 되게 하소서. 오늘도 나의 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